여수 등호사인 연합뉴스 형민우 기자 등호사인 전국 내 대해돋이 명소인 여수 향일암에서 새해 소망을 기원하는 일출제가 삼십일일부터 내년 일월 일일까지 열린다. 여수시 주최로 열리는 이번 일출제는 무술년의 기운, 새 희망을 품다를 주제로 해넘이 감상과 풍물길놀이, 낭만 버스킹, 제야의 타종 등이 열린다. 이천십팔 년을 알리는 새해 카운트다운에 이어 일일 오전 영 시에는 제야의 종이 삼십삼 회 타종된다. 타종과 함께 무술년을 축하하는 불꽃쇼가 펼쳐진다. 일출 기원 행사는 모듬북 공연인 여명길놀이로 시작해 풍어 풍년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대동한마당으로 꾸며진다. 여수시는 원활한 차량 흐름을 위해 행사장 주변에 임시주차장을 확보하고 셔틀버스를 운행할 계획이다. 민우 이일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십삼, 사십육 송고.